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석사동에 있는 현대 3차 아파트 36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3억, 이번 입찰가 70%인 2억 1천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은 봄내 초교 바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현대 3차 아파트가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단지라서 비록 1998년 준공이라 구축 아파트가 되었기는 하지만 나름 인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석사동과 퇴계동 경계지역이라서 퇴계동 상권에 가깝다고 보면 되고, 주변은 춘천 대표 주거지역인 아파트 밀집지역이고 편의시설들도 잘 발달된 곳이죠. 감정가가 약간 높게 되어 있긴 하지만 한번 유찰이 되어 많이 저렴하게 시작을 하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노려볼 만한 물건입니다. 본건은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보증금 인수하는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4 타경 203, 소재지는 춘천시 석사동 현대아파트 305동 1404호입니다. 감정가가 3억, 이번 입찰가 70% 2억 1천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건물 면적 100제곱으로 36평형 아파트입니다.
매각기일 2024년 6월 10일 월요일 10시고요. 미납관리비는 없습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가압류 강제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단지 임대차 관계에서 전입이 빠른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증금 2억 4,500만 원에 대한 부분들은 인수를 한다는 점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본건 현대아파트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2억 7천에서 2억 8천까지도 거래되고 3억도 거래된 내역이 있긴 하지만 본건이 노열층이긴 하지만 그래도 2억 9천 정도 시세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한번 유찰된 2억 1천만 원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들어가실 분들은 이번에 입찰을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본건 305동 1404호이기 때문에 이쪽 끝쪽에서 세 번째 라인입니다. 56 라인이 끝에 있고 43 라인인데 여기서 14층이기 때문에 15층 중에 14층 한 층 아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 바로 앞쪽으로 봄내 초교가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은 학생을 안전하게 바로 학교에 보내기도 좋고 해서 좋고, 이쪽이 좀 아파트 평형이 대형 평수 위주라서 좀 그래도 나름 괜찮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천변이 있고 이쪽은 공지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운동을 하시기에도 좋고요. 이 뒤쪽으로 바로 퇴계동 메인 상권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퇴계동에 가까운 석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인프라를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학원가라든가 메인 상권들을 바로 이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기본적으로는 요 천변 쪽으로 이어지는 상가들이 많이 있는데 이쪽에도 많이 이용을 하는 상황이고, 주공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하고 현대 아파트, 주공 아파트를 상대로 한 이쪽 상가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이쪽도 이용하기에도 괜찮습니다. 또한 이쪽은 대학교가 가까이 있는데 춘천 교대까지도 한 580m, 강원대학교까지도 한 1km 정도이기 때문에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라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이 춘천 IC 쪽으로 빠지는 길도 막힘없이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에게도 꽤 괜찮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석사동 현대아파트 305동 1404호 앞입니다.
여기가 보이는 곳이 지금 초등학교인데 봄내 초등학교 바로 마주보고 있는 그 뒤편에 있는 게 305동이기 때문에 저쪽에 있고요. 이쪽은 길가가 나가는 길 쪽이 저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초등학교 앞쪽으로 해서 학원가라든가 그런 상가들이 이 길가를 따라 쭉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 상가들 맞은편 쪽으로 바로 앞쪽으로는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에도 아주 가까운 거리라서 저녁 먹고 운동 겸 해서 산책하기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1998년이기 때문에 지금 한 25년이 넘어가는 아파트이라서 좀 구축 아파트에 속하지만, 그래도 석사동하고 퇴계동이 춘천의 대표 주거 단지이기 때문에 그 생활하는 데는 상당히 만족도가 좋은 곳입니다. 특히 본건 같은 경우는 이 봄내 초등학교 바로 뒤편에 있고, 그리고 지금 평수가 36평형 100제곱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어서 이쪽 동네에서 생겼을 때는 그래도 나름 괜찮았던 아파트 축에 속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초등학교 바로 맞은편 쪽으로 주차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 305동이 있는데 입구는 요 앞쪽으로 해서 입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90년대 중반대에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상에 아파트 주차장들이 많이 있는 스타일이고, 지하로 주차장을 뺀 그런 스타일이고, 이렇게 앞뒤동 사이에 공간이 있는 곳으로 해서 주차 공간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본건이 1404호니까 14층 4라인이니까 요 끝쪽이 5, 6라인이니까 요쪽이 되겠네요. 총 15층 중에 14층이기 때문에 로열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맨 끝쪽에서 한 층 아래가 14층 1404호가 되겠습니다. 햇볕도 아주 잘 들고 저쪽에서 보는 앞 전망이 나올지 아니면 요 아파트에 처마에 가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햇볕도 잘 들고 로열층에 속하는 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1000km 13인승이라서 적당한 규모의 엘리베이터 크기고, 네, 본건 앞에서 14층 앞에서 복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보이기 때문에 전망을 봤는데 앞에 건물에 앞동에 걸려서 그 전망은 나오진 않고 앞동 아파트의 전망은 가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햇볕은 잘 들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좋은 점 같고요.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